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모든 삶의 일상의 순간순간마다 주께 연락되어지고 주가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로 주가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미가 7장 7절에서 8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의 일상의 순간순간 그 시간들이 여호와를 주목하고 바라보는 그 삶을 사는 자들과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이 사는 그 삶의 시선이 머무르고 있는 자들, 두 종류의 사는 그 삶을 사는 사람들은 각기 방향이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 속에 죄와 사망이 기뻐하는 그 악한 자들의 삶의 소행으로 사는 자들은 염려와 걱정, 근심 가운데 사망의 길로 갈 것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생명을 의지하는 자들은 평강과 안식과 화평의 복된 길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의 이름을 불러 주를 구하고 찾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듣고 계시어서 분명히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악한 대적과 그 사탄들은 우리가 이 세상 속의 삶을 살다가 실족하여 넘어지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사탄들이 기뻐하는 그 기쁨도 잠시입니다. 주를 앙망하고 주를 바라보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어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은 잠시 잠깐 이 세상 가운데 넘어져 엎드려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는 구원의 긴 생명팔로 반드시 우리를 건져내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어둠 속에서 방종방탕하여 헤매일 때에 성령으로 인쳐진 하나님의 생명에 구원받은 그 성도들은 반드시 빛과 같은 생명길로 주께서 또한 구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생각이 이 세상 가운데 머무르지 아니하고 악한 자들이 기뻐하는 세상 삶을 소유하지 아니하고 주가 기뻐하시는 빛과 같은 영원한 생명의 그 강치 안으로 부름받은 성도들로서 주를 바라보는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든지 어떠한 계획을 갖든지 어느 길을 가든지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실 이가 오시리니 로마서 5장 3, 4절에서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며 이 환난을 인내를 그 인내는 연단을 통하여 반드시 소망을 갖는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소망은 지금 받는 고난이 장차 다가올 영광과 속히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소망, 그 소망은 우리가 천국의 주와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주를 사랑하며 주가 증거 보증하시고 우리의 소리를 듣고 계시는 그 주님의 생명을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와 합하 연합하여서 합한 영으로서 오늘도 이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 주를 바라볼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가 부르짖을 때 귀를 열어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기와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는 그 죄와 사망 가운데 헤매이지 아니하고 오직 주 안에서 머무르며 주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와 영광을 구하기 위하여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성도들로서 오직 주를 기쁘시게 하고 주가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로 오늘도 이 세상의 삶 가운데에서 오직 주님만을 우러러보는 온전히 하신 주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의 불꽃 같은 눈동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빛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성령이 우리와 함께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주를 바라보는 자들은 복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받으리라고 오늘도 주께서 그와 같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